이곳은 Veterans 기념공원으로 전쟁에서 희생된 사람들을 추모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전쟁 포로와 실종자들을 기념하는 곳입니다. 전사한 사람들의 명단을 적어놨고요. 1차 세계대전에 희생된 분, 2차 세계대전에 희생된 분, 한국전쟁에서 희생된 분, 베트남 전쟁에서 희생된 분, 또 현재 희생자 분을 추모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전쟁에서 희생된 분들을 잊지 않고 이렇게 추모하는 그런 공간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